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화면에 표시된 위치에 바닷가하고 가까운 거리에 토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92평 아주 작은 토지입니다. 바로 도로하고도 접해 있고요. 150m 정도 앞에 해변이 위치해 있습니다. 바닷가 가까이에 이런 토지 정말 찾기 어려운 토지인데요. 이렇게 도로 건너가지고 바로 앞쪽으로 해변이 위치해 있고요. 여기 바다 아주 깨끗하고 좋은 고성 바닷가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백사장하고 해변이 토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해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선거리로는 150m 아주 가까운 거리이고요. 바닷가 쪽에서 보여드리면은 지금 위치, 네, 화면에 표시된 위치가 오늘 보여드릴 토지입니다. 가깝죠? 이렇게 돌아서 나와도 한 250m 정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위치 표시를 했습니다. 앞쪽으로는 큰 도로가 지나가고요. 그리고 마을길하고 연결되는 작은 도로, 여기 도로하고 바로 접해 있습니다. 토지는 304제곱미터, 평수로는 92평이고요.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는 92평 작은 평수이지만요. 도로가 일부 좀 접해 있어서 한 100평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지목은 전이지만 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는 아닙니다. 그냥 묵혀놓은 토지라서 토지를 좀 정리한 후에 요즘 뭐 농막이라든가 좀 큰 사이즈로 체류형 쉼터도 갖다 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 쉼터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가끔 와서 쉬는 공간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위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큰 도로 옆에 마을 도로하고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묵히고 있는 밭이 되겠고요. 정리해서 좀 사용할 수 있는 충분히 괜찮은 토지입니다. 이렇게 도로에서 나가면은 여기 로타리 해가지고 바로 해변까지 약 250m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토지에서 250m 정도 나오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해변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해변 도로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사장이 아주 길고 바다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고성 바닷가는 뭐 여러 얘기를 안 해도 깨끗하고 바다 아주 좋은 거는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네, 이렇게 250m 차로 1분 딱 나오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바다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바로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작은 도로가 마을하고 연결되는 도로이고요. 토지 위치는 지금 화면에 전부대 이 위쪽으로 위치를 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마을 도로하고 바로 접해 있는 토지이고요. 지목은 전이지만 농사를 짓는 토지가 아니다 보니까 현재 묵혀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마을 도로 여기 내려가면 이제 굴다리로 이렇게 해서 해변까지 연결이 되고요. 네, 지금 여기 나무 이 뒤쪽으로 이렇게 쭉 연결이 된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100평 정도 사용할 수 있는 토지이고요. 도로 딱 접해 있기 때문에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바닷가 직선거리로는 150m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크지 않은 100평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의 토지입니다. 도로 이렇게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요. 장비 넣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정리만 하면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돌아서 나가도 250m 정도 해변가까지 도착이 됩니다. 여기서도 바다가 보이잖아요. 이 토지 정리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훨씬 더 토지에서 바다가 잘 보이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해변가는 토지에서 마을 쪽으로 조금 들어오면은 여기 항구가 있거든요. 네, 항구 바로 옆에 있는 바닷가입니다. 네, 여기 바닷가 아주 좋습니다. 파도도 좋고 여기 낚시하는 포인트도 많고요. 또 여기 와서 야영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바닷가, 여기도 바로 접해 있습니다.